그대로 가. 시연이는 여기서 인사하고.
네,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거운 보딩 합시다.
자, 그래서 요 마이크를 빼서 진권이한테 <laughs> 넘기고, 이게 시연이가 1편이 될지 <laughs> 진권이가 1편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 제목이 정해지지 않은 코너. <laughs> 근데 여러분들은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아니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자, 제 옆에는 IMJK 박진권 라이더 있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진권이는 뭐 이거 나도 처음 하는 코너라 인터뷰의 순서의 맥락은 지금 없어.
네네.
일단 그럼 장비 어떤 거 소개해 주시죠? 아니면 스폰 받는 브랜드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일단은 제가 좀 오랫동안 스폰서가 바뀌지 않고 쭉 이어가고 있고요. 일단 제 셋업을 말씀드리자면은 하드굿 장비 쪽으로는 GMP 컴퍼니에서 스폰을 받고 있고요.
네네. 네.
덱는 일단 캐피타, 현재 타고 있는 건 캐피타의 산하 모델 스프링 브레이크 슬러시 슬래셔라고 합니다.
요거 내가 리뷰한 것도 여러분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어떤 보드인지 아실 거예요.
바인딩은 유니온이고요. 울트라 모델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부츠는 디럭스고요. DNA 프로고요.
프로. 지금 우리 색깔까지 같은 거 신고 있어.
정확하게는. 네, 매칭이 똑같네요.
그래.
예, 일단 저는 끈부츠를 좀 선호하는 타입이라서 보아 부츠보다는 좀 끈부츠를 선호하고요. 일단 의류 쪽은 현재 686 받고 있고요.
686.
네, 그다음에 글러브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제 헬로우.
헬로.
그다음에 고글은 드래곤입니다. 드래곤은 워낙 많이들 사용하시고, 예, 선호하시는 브랜드다 보니까 잘 아실 텐데요.
그쵸.
모델은 NFX라든지 요쪽 라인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우리 진권이는 이제 하십시오.
브랜드 하나 빠졌습니다. 아, 예. 양말과 비니와 티셔츠.
카라칼.
카라칼이죠.
<laughs> 아, 지수 서운할 뻔했구나.
큰일 나요. 삐질 수 있어요.
<laughs> 좋았어.
<laughs> 네.
그건 다 된 건가?
네, 수업 끝납니다.
우리 박진권 라이더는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그 tricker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이렇게 소개를 여러분께 하고 싶은데, 그 본인의 boarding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네. 일단은 저는 처음에 추구하던 스타일이 좀 tricker 위주로 가다가 어느 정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또 제 체력도 저하가 되고, 예, 그 다음에 또 이 나이도 무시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트릭을 베이스와 이제 기반으로 가되, 예, 올라운드 형식으로 좀 타고 싶어 하고요.
네. <laughs> 그렇지. <laughs> 네. 네네.
네, 라이딩도 하고, 벽도 타고, 파크에 가서 기물도 타보고, 에어도 뛰어보고, 가끔 파이프 가서 정말 셉셉이 같지만은 파이프에서 wall turn도 해보고요.
맞아. 맞아.
네.
진권이의 트릭 영상을 내가 되게 옛날에도 봤던 것 같아. 정말 옛날에도. 보드를 언제 처음 시작한 거야?
2006년에 정확히 시작했고요.
와, 그럼 거의 이제 20년이 다 돼가네?
네, 예, 한 18년 정도, 19년 뭐 이렇게 사이 됩니다.
응. 자, 그때도 진권이가 이제 트릭 영상이나 이런 게 좀 우리나라 보드씬에서 많이 유명했었어요.
네, 처음에 좀 센세이션 했죠. 처음에는.
맞아.
예, 예, 맞아요.
자, 그래서 오늘 진권이와 함께 여기 웰팍 정상에 올라왔는데 S1으로 한번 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코딩?
자, 첫런 했는데 첫런 어땠어요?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
좀 전에 10분 전에 도착했거든요, 제가.
아, 맞다. 지금 도착하자마자 저 만나서 촬영 끌려온 거예요, 여러분. <laughs> 몸도 안 풀고 도착하자마자 지금 <laughs> 사람이 좀 많았어.
네. 네, 사람이 좀 많았고, 그 다음에 약간 햇빛이 이제 넘어가면서 살짝 그늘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야가 확보가 안 됐습니다.
아까 우리 이제 이야기 하다가 리프트 끝나서 끝났는데 박진권 라이더의 뭐 boarding 스타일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
맞아요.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 트릭을 기반으로 이렇게 열심히 뭐 재미나게 타는 목적이었는데, 트릭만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보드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100% 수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 이제 트릭만의 또 테두리가 있고 한계가 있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다음에 또 파크에서 탈 수 있고 재미가 너무 많기도 하고, 또 슬로프 스타일이나 뭐 슬로프의 난이도에 따라서 또 체감이나 쾌감이 느껴지는 부분도 다르고요.
그렇지.
그래서 그냥 지금은 탈 수 있는 시간에 최대한 넘어와서 그냥 재미나게 타자.
그렇지.
어차피 제가 실력이 더 이상 늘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고, 그렇죠.
<laughs> 우리 점점 뒤로. <laughs>
후퇴를 하되 대신 후퇴를 좀 천천히 하자. 요 느낌으로 재미나게 타고 있습니다.
천천히. 그 좋은 것 같아.
단순히 그겁니다. 그냥 탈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직장 생활과 사회생활이 바쁘다 보니 올 수 있을 때 최대한 열심히 와서 동계 시즌을 즐겁게 보내자.
<laughs> 아, 그 간절함이 최근 몇 년의 진권이를 보면서 느껴지긴 하는 것 같아.
맞아요. 제가
틈나면 와서 어떻게든 시작부터 끝까지, 오늘도 사실 이 시간에 지금 거의 슬로프 마무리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나라면 이 시간에 도착을 했다면, 3시 반쯤 도착을 했다면, 아, 그냥 야간 타든가 내일 타야 되겠다 이랬을 건데, 한 시간을 타려고 올라온 거 보니까 <laughs> 간절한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옷 갈아입고 후딱후딱 장비 챙겨서 올라오니까 3시 좀 넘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렇게라도 안 타면은 이따가 브레이킹 타임 때 후회를 하고 제가 시연이한테 욕을 해요, 자꾸. 아까 탈 걸 아깝네 이러면서. <laughs> 제가 좀 그런.
<laughs> 왜 시연이한테, 왜?
시간이 매우 아까운 박진권 라이더입니다.
또 둘이 되게 관계가 이게 돈독한 또 보드 친구이기도 하고요. 둘이 뭐 항상 같이 타기도 하고 촬영도 많이 해주고 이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내가 생각할 때는 진짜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tricker 중에 한 명이거든, 진권이가. 채널 시청자분들 중에 트릭 꿈나무도 많이 계셔.
네네, 맞아요.
뭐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일단은 트릭 저보다 훨씬 잘하는 tricker가 이제 너무 많고, 그리고 트릭에도 약간 유행이 있고, 예, 춤에도 유행이 있듯이 트릭에도 유행이 있고, 유행에 따라서 트렌드가 바뀌고, 트릭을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너무 한 가지 스타일로만 지향하지 말고 여러 가지 스타일을 조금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해보면서 분명히 본인이 잘 흡수가 되고 재밌게 느껴지고 또 skill up이 잘 되는 분야가 있거든요.
<laughs> 아, 그렇지. 유행이 있어. 맞아, 맞아. 음, 음, 어, 음, 음, 음,
그럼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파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이건 조금 저만의 생각이긴 한데 양방을 꼭 같이 연습을 했으면은, 저도 뭐 그렇게 양방 다 regular goofy 뭐 스위치 스탠스를 다 잘 타진 않지만은 그게 제 나름대로의 철학인데, 양방을 타면 부상이 크게 안 당하고, 부상을 안 당하면 롱런을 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보드를 짧은 동계 시즌 동안 놓치지 않고 쭉 갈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꼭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지. 음, 음, 음. 야, 아, 음. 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트릭만 할 건 아니고 결국 파크에 가서 jibbing도 할 거고 에어도 뛸 거고 뭐 라이딩도 할 거고 뭐 결국에 많은 걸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결국 하다 보면은 반대 스탠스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맞아, 맞아. 시간이 지날수록 나도 점점 스위치로 타는 시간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아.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린 이제 실력은 점점 뒤로 가지만, <laughs> 근데 그런 것들은 다양하게 오히려 점점 더 하게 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박진권 라이더는 마지막 인사하고 마지막 런 하러 가겠습니다.
아, 예. 앞으로도 제가 올리는 영상 요즘 자주 올리진 못하는데 뭐 재밌게 봐주세요.
아, 인스타랑 유튜브 얘기해 주시고요. 어떻게 찾아 들어가면 되죠?
시즌은 짧습니다, 여러분. 꼭 남은 시간, 남은 시즌 funboarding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인스타랑 유튜브 얘기해 주시고요. 어떻게 찾아 들어가면 되죠?
IMJK82 검색하시면 되고요. 인스타그램은 rider_imjk입니다.
오케이.